안녕하세요, 미니다입니다. 오늘은 오에카키 캔디랜드 만들어 볼 거예요. 저번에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는 일본에서 직접 직접 제가 가가지고 이거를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 한국에서 산 거와 일본에서 산 게 어디에서 다른지 한번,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일본 오사카에 있는 돈키호테에서 산 거고요. 돈키호테 방송에서 진짜 불경기라 가지고 잘 많이 못한다고 해서 좀 종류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밖에 없었어요. 몇 개 많이 못 샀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파랑색, 그리고 마이쮸 두 개와 틀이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clears throat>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 먼저 여기 틀 여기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저번이랑 다른 틀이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여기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거를 잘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다 자르고 나면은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틀을 가지고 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처음에는요, 노란색 가루를 만들어 볼 것인데요. 일단은 여기, 여기 일 번 틀에다가 여기 선까지 부어볼 건데요. 저는 스포이드로 하겠습니다. 이 안에 스포이드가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따로 준비를 했어요. 이게 원래는 <clears throat> 이게 원래 아까 전에 잘라놓은 이렇게 스푼으로 하는 건데 저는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했고요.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 옆으로 잘라라고 되어 있어요. 옆에 다른 칸 옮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얘 말을 들어주세요. 쭉 넘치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얘가 좀 더 푸짐한 것 같아요. 원래는 이게 딱 다 보면은 됐었는데 얘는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자, 다 부었고요. 제 생각인데 이거는 일본이 좀 더 푸짐한 것 같아요. 자, 다 넣어놓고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다른 거와 다르게 구미랜드는 약간 물처럼 되는데 이거는 물처럼 잘 안 되고 약간 좀 찐득찐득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이게 원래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는데요. 옆으로 가지 않게 되게 조심해야 돼요. 옆으로 지금 넘어갔는데요. 되게 레몬 향이 엄청 강하거든요. 자, 닦고 오겠습니다. 자, 닦고 왔는데요. 이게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옆에 좀 잘 새는데요. 이런 식으로 조금 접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칸에다가 핑크 색깔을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색깔이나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물을 붓고요. 물이 조금 아까 전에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조금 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살 조심해서 뿌려주시고요. 이건 제 생각, 생각일지 모르는데 일본 게 더 양이 푸짐한 것 같아요. 제 거 옛날 동영상 보시면 이게 절대로 넘칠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건 좀 많이 넘치네요. 이걸 어떡하지? 헐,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래도 하나 아낌없이 잘잘 널 털어주세요. 옆에 조금 섞였는데 이게 섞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자, 이제 옆에는 이렇게 좀 잘 섞여야 돼요. 자, 그리고요. 이제 이거를 씻든지 닦든지 그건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고요. 저는 닦도록 하겠습니다. 헐, 저의 책상이 보였, 보였죠? 죄송합니다. 제 책상이 좀 더러워요. 그래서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쑥스럽게. 자, 이거를 이렇게 섞어주시는데요. 어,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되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파란색 삼 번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좀 잘 안 섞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 조금 많이 섞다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도 이게 잘 다 안 섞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좀 더 섞어야 됩니다. 자, 이 빨간 색깔은 딸기향이 강하고요. 파란 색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루를 먼저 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선이 있을 때는 가루를 먼저 붓고 하면 안 되는데, 헐, 넘어갔는데요. 망할. 헐. <clears throat> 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역시 일본 거라서 그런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좀 더 푸짐한 것 같아요. 여러분 좀 조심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소다 맛, 이건 소다 맛이고요. 아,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지금 설명서를 봤는데 왜 넘쳤는지 알겠어요. 이게 손까지 붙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망했어요. <clears throat> 이게 손까지 붙는 게 아니고요. 이게 왜 없었는지 모르겠네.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한 번 붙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른 게 다 물이 많은데 그래도 절대 실패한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쳐, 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도 이게 손까지 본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안 넘쳤었거든요. 어, 어떡해. 망했어. 왜 망했거든요. 지금 제가 너무 속상한데 <clears throat> 다음번에는 <clears throat> 다음부터는 이제 절대로 설명서 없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다 됐고요. <clears throat> 이제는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는 섞어볼 거예요. 어떻게 섞냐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을 섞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색깔을 이렇게 섞는데요. 오, 이게 더 편하네요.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좀 잘 섞어야 돼요. 어떻게 좀 잘 섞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잘 섞여야 되거든요. 지금 일 대일 비율이 넘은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씻거나 닦아주시고요. 이게 씻기는 좀 귀찮으셔서 그냥 닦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됐고요. 자, 이제는 <clears throat> 이거를 섞을게요. 어, 약간 핑크 색깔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됐고요. 아, 여기서 이거를 좀 더 뿌려주시면 돼요. 어, 이게 좀 잘 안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데 저희가 망쳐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앞에 미처 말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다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씻는 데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빨간 색깔 한번 씻어주시고요. 네, 파란 색깔. 이게 제일 적당한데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리고 이제 파란 색깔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색깔이 있지? 그 다음에 뭐 색깔 없죠? 이게 똑같은 색깔이지만 약간 색깔을 연하게 하면은 좀 더 색깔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게 좀 핑크 색깔이 좀 적은 것 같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을 만드시면 돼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자, 여러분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제는 뭐 하냐 하면요. <clears throat> 이제 마이쮸로 여기를 채울 거예요. 먼저 손을 씻고 오셔야 돼요. 저는 손 씻고 왔고요. 자, 먼저 여기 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모양을 대충 잡은 뒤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많이 하면은 다시 떼가지고 다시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 적게 적게 해가지고 하셔, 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약간 조금 남아요. 한 이 정도? 약간 이 정도가 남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입안으로 쏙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고요. 이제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 같은 데나 아니면 여기 위에다 올려서, 올리셔서 하면 되는데, 저는 저기가 배려 쓴, 어, 저기가 어, 안 되니까 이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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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는 빼주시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색깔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요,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여기는 대나무니까 이런 식으로 초록 색깔 이렇게 칠해주세요. 꼭 실제 판다가 검정 색깔이라고 해서 꼭 검정 색깔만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대나무도 만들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알아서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자, 여러분 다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다 만들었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국물이 돼가지고 뚝뚝뚝 쳐져요. 이렇게. 그래서 좀 조심해서. 음, 음, 맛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요. 그냥 밑에, 밑에 그, 요, 요 맛 아시죠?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소다 맛. 소다 맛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 소스를 바른 맛? 약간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음, 제가 별점을 이제부터 매길 건데요. 저의 별점 점수는요, 음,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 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그래 만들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맛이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실패만 안 했다면은 좋았을 건데 약간 그 부분이 아쉽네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바이바이.